밖에 한다. 유튜브 껐다?
오. 싹 들어야지.
집, 집중 모드.
응.
이렇게 오늘 신발, 신, 신발 음모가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나쁜 상태니까 다 팰게요. 신발 세 개.
편하게 들어와.
편하게 해. <clears throat> 편하게 해.
뭐야, 세웠어. 후공도 그냥 오네? 정말 나.
어, 정말 한데.
쇼진포.
돌핀카! 안나, 새끼. 나이스.
왼벽스나.
<laughs> 왜 나 가방 언제 맸어?
사각형.
캐릭터.
<laughs>
나를, 어, 뭐야, 이게 맞니?
월중이? 하나 피팔십.
응, 카페 피팔십이야.
나니?
나 패스 말해.
오, 갔어.
패스, 패스, 패스. 얘 롱길, 슈답.
어, 얘 피 사십.
크리스 대각. 얘 크리스다?
이 필이야.
오.
집중 모드.
아, 노래 뭐해?
<laughs> 노래.
작아?
아니, 너무 크네, 잡님이.
<coughs> 끌래? 에?
차단. 끌레도로 아이스크림 아니에요?
괜찮.
아이스크림?
잡님 녹화에 잡님 목소리 안 뜸.
<laughs>
<laughs>
다운. 광주카. 건방지.
롱폭 두 개 왔다.
옥보 누나 춤, 춤바람 났네?
직구까지.
곳에 남편 걸렀누.
아, 쇼다! 아, 씨발.
<laughs>
뭐야.
나 쇼 봐야 돼. 같이 쇼 봐야 돼.
샷다운.
쇼 보자.
왼벽, 슈답.
어, 어디 올라가.
어, 가, 있다.
왼벽스나?
야, 패스 따길. 패스 따길.
뭐야, 컨디폭 머리 라플 지른다. 패스 없음.
어, 쇼다 보고 있다. 야, 얘 왜 저러고 있냐.
패스 스나.
아, 패스나, 나, 나 머리로 가, 머리로 가, 머리로 가. 저, 좌회전. 갈겨. 갈겨. 까비, 아.
아니야! 헤헤.
둘이 잘 맞는데?
웃지 마셈! 쪽팔리니까.
잘,
아, 왜 쪽팔린데?
아니, 나 개팬다더니. 아, 아니구나. 미자 엄마가 너지?
어, 어. <laughs> 나 잘하고 있는데? <laughs> 아니, <coughs> 뭐라고?
민지 왼쪽으로 조금만.
대각의 기억자.
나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, 씨. 너무 까고 하나 더 깔게요. 기억자 들어갔다. 쑥 하고 들어갔어요. 얼음 공주 피오십. 공주.
쇼케 에이샷.
짧고.
아, 아, 씨발, 나 피해.
아이고.
도망쳐!
기억자. 얼음공주의 대각이다. 깜빡은 클. 인격자.
<coughs> 피 오십 다운.
나이스.
집중 모드. 집중 위장합니다. 캐리.
나 나 혼자 들어야지. 나 걔 빡집중 간다.
오케이. 오픈, 오픈, 오픈 모드.
이렇게 오 분.
오픈 스키. 정면 있나? 있다. 삼박 개구리. 직구 존나 길네. 피했다.
야, 야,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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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! <laughs> 못, 못 봤는데, 나?
패스야?
아, 미안. 얼음공도 필. 삼십, 삼십오. 추가별.
맘님들, 패스 안 시킬게요.
예스나 필짜리. 정말 있었는데? 예스나 피 삼십이래요.
예, 예, 패스, 패스!
패스 필, 패스 필, 패스 필, 패스 필, 패스 필.
나이스.
나이스, 세대.
패스.
패스.
어.
야, 머리도 한 대, 홀스나도 한 대. 정면 클. 기다려. 불킴 아, 씨. 피십삼. 아, 홀스나 권한대 맞췄는데 컨테에서, 씨.
어.
야, 우리 무적슛이야.
아니, 평생 패스를 시켜본 적이 없어. 편하게, 편하게.
야, 이십칠 초 알지? 이십칠 초? 인지?
오케이.
쇼다, 쇼다, 쇼다.
아이.
나이스!
<laughs>
<laughs>
둘이 죽이 잘
망스. 아!
웃지 말라고!
맞노. <laughs> 둘이 죽이 잘 맞노.
나이스! 승리 갔어.
아, 잠시만. 창문 좀 닫음. 아, 존나 추워, 씨.
스나 그거 내 히어로 캐리 직구. 스나 반샷. 스나 피십. 대각으로 빠졌어요. 제가 안 보이는데? 폭.
쇼드포.
반샷. 돌핀 반샷, 반샷. 오늘 반샷 왜 이렇게 많이 뜨지?
캐리. 총 바꾸네.
어?
총 바꿔, 총 언제 총.
아니야?
언제 너 지금 티알지, 언제 너 지금 티알지 뭐야?
반투명.
안 튀면? 전망캠, 글라스 클랩, 캐리. 직구.
슈답, 슈답. 패스. 지능형 캐리.
돌핀 피칠십. 정면 스나 안 보인다.
와있자.
기억해서 쌌다. 정면. 어, 정면 스나. 아, 위에는 버닝을 안 여네? 슈답의 정면.
응? 메트로가 보여요?
이번에 새로 나온 거.
아.
이상 만화 캐릭터처럼 생긴 거. 슈답. 스나 필.
뭐네? 아, 이거, 이거!
대학둘. 둘 다 알갈 중. 왜 너가 따라해?
와, 씨발, 존나 아파.
민지 머리가. 아, 민지래.
쓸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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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까. 나이스!
어, 야, 잠시만요.
아까비.
나이스.
<laughs> 아이고. 어이구.
캐리. 따단딴따라라라.
나 오늘 몇 시까지 할 거야, 게임?
나 몰라.
나 오늘 늦게까지 가능. 이따 새벽에 롤하자. 칼바람 나락을 훨씬 더 환영합니다.
정면.
나 컨디 없거든, 언제?
롱포. 빠졌어. 직구.
직후.
나 필, 나 필. 나 정말 못 재줘.
공포.
롱폭 하나 더. 머리 라플. 매박, 매박 슈팅, 슈팅, 슈팅. 쓰리칸까지.
아, 피십팔. 숏 피십팔. 나 싸워. 갈겨, 갈겨. 정말 갈겨.
일 대일.
천천히. 왼쪽에 있어, 왼쪽에, 니 왼쪽에 있어. 이제 모른다, 이제 모른다.
맞다.
까비.
가면.
<clears throat>
응? 응.
그분 또 왔어?
응.
<laughs> 그 메르시만 화내신 분?
맞아.
<laughs> 약간 분노가 많으시던데, 그분.
뭐야?
볼 수 있다.
머리땅 뭐야?
쓰리칸 없다. 머리 폭 조심.
이거 질러줘. 나 가자, 나 가자. 나 질러야 돼. 쭉 가자.
일 번.
왼쪽 봐, 오른쪽, 오른쪽.
어, 야, 뭐야, 컨디, 컨디. 설대.
하, 집중 모드. 집중 안 할게. 아, 집중 안 할게. 예, 편하게 할게, 편하게. 아, 너무 잘해버렸다. 십오 킬. 캐리. 아주 좋았어요. 대학고. 야, 야!
아, 하나 더.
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 어, 저, 이거 왼쪽 물 빠지는데?
<laughs> 네, 네, 내정지용. 뭔지 보여주나?
우와, 뭐야.
아, 은하, 방금 잘한 애 있지?
응.
석훈이랑 나랑 다 같이 친구.
아.
아닌데?
양지고 나왔어.
친기, 친기.
신기, 신기. 근데 석훈이가 진짜 졸라 싫어해. 맨날 카톡 이상하게 보낸다고. 그런 친구야.
응?
캐리.
음.
뭐야, 버려졌어.
어, 한 명 버렸어.
친구 주세요. 아, 친, 친.
초대하는 김에 담탐점.
오케이.